이 야경에 취하고 싱가포르 슬링에 취하고 조명을 받았어요.
다르게
더 이뻐졌죠? 싱가포르에 살아야 될 수도 있으니까. 볼지는 몰랐어요. 여기 하나 찍어주세요. 난을 집에 가져가고 싶네요.
꺾으면 벌금 얼마인지 아시죠?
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난공원이 몇 분 코스인가요? 삼십 분 동안 다 이렇게 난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? 대단하다. 네, 여기는 주얼창이입니다. 이 폭포가요, 세계 최고의 인공폭포라고 합니다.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여러 가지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쇼핑몰 안에 또 이런 거를 만들 생각을 했는지 다 그냥 요소 요소에 예쁘게 해놓고 뭔가를 마-, 할 거리를 만들어 놓는 거. 참 아이디어가 기발한 것 같아요.
싱가포르는 어떤 친구 같나요?
매력이 계속 나오는 흥미진진한, 어, 그런 친구 같아요. 아마 사 일 여행에서는 또 다 못 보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또 여행을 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요. 그죠? 무념무상. 이 야경에 취하고 싱가포르 슬링에 취하고 이 분위기에 취하고 혼자서 여행하는 거를 좀 많이 망설이잖아요.
다르게 어 그게 어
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싱가포르도 그래도 될 나라인가요?
저는 처음에 싱가포르 하면 별로 볼거리도 별로 없고 혼자서 뭐 할 수 있을 게 뭐가 있을까 그랬는데 다녀보니까 정말 어떤 짜투리 공간 하나하나마저도 즐길거리를 만들어 놓고 볼거리를 만들어 놓는.
음. 음.
예쁜 꽃이 조명을 받았어요. 더 이뻐졌죠?
꽃이 누군가요?
감사합니다. 이 공간을 다 이렇게 짜임새 있게 주제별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
음.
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외곽으로 한 두 시간 정도 이상은 가야지 뭐 에버랜드도 있고 있잖아요.
음.
근데 여기는 뭐 기껏해야 한 십 분, 이십 분만 이동해도 이런 볼거리들이 많아서 이상적인 도시? 어, 이상적인 국가? 나라? 어, 그런 느낌이에요.
어떠세요?
어, 이따가 펼쳐질 그 쇼가 너무 기대가 되고요. 너무 멋질 것 같아요. 실제로 보면. 이건 정말 꼭 한 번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시작하나 봐요.
아,
어머, 싱가포르에서 아리랑을 듣게 될 줄이야. 너무 감동인데요?
네.
어머, 야, 이거 진짜 잊지 못할 추억이다. 눈물 날 것 같아. 아니, 이런 쇼를 보면서 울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 아리랑에다가 어, 이 감성을 너무 자극하네요. 이건 정말 꼭 버킷리스트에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. 한 번은 꼭 경험해 봤으면 좋겠어요.
싱가포르 사 박 육 일 여행 너무 즐거웠고요. 사실 처음에 별로 기대하지 않고 왔는데 정말 오감을 만족시켜주는 여행이었습니다. 가든이 정말 많다는 거에 놀랬고 저한테 되게 많은 감동을 주고 어떤 교훈까지 줬던 여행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회가 되면 다시 싱가포르를 만나러 오고 싶습니다. 싱가포르 안녕!